다음에 안단도 다림질 해야 되니까 나중에 안단 얘가 요렇게 붙고 요렇게 붙겠죠. 그러면 이렇게 들여오면 됩니다. 일 점 오. 얘는 이제 다우다랑 해주고, 얘는 목선이랑 해주고, 그 다음 요거 완전히 안감, 완전히 안감, 완전히 안감. 일단 가볍게 소매부터 하고 가겠습니다. 얘가 은근슬쩍이 앞뒤가 있습니다. 잘 찾아서 하십시오. 광택을 안으로 할 것이냐 겉으로 할 것이냐 정했으면 일괄적으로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광택이네요. 자, 여기는 창구멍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밑단을 어떻게 처리할지 고민해보고 상황에 따라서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해놓습니다. 안 쓰면은 그냥 감침질 하면 그만이니까.
그래서 이제 요거 준비하시는데 이게 다오다라서 음, 올풀림이 있을 수 있거든요. 올풀림이 있을 수 있는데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으니까 다 어, 가름솔 하십니다. 가름솔. 얘는 나중에 소매 그 시보리 쪽하고는 나중에 붙입니다. 음, 몸판하고는 지금 붙일 때 같이 붙이시고, 자, 그 다음에 뒷판, 어, 관건이죠. 이게 뒷판에는 밑에 부분에 트임을 별도로 하지 않았습니다. 왜? 저번에 얘기했죠. 어떤 상황이 될지 모르니까 길이도 감안해야 되고 폭도 감안해야 되니까 표시만 하고 안 잘랐습니다. 자, 여기도 어, 밑에 트임 때문에 트임 때문에 중심선을 이어야 되거든요. 지금 우리가 이제 한쪽으로 눕는 그런 형태로 어, 트임 준비를 안 해놨기 때문에 상황이 어떻게 돌아갈지 몰라요. 어, 해보고 예쁜 걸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 이제 상당히 원단이 얇으니까 굳이 뭐 가름솔 안 해도 되겠죠. 이 부분은 안 하고 그냥 한쪽으로 눕혀서 요까지입니다. 요까지 일단 해놓겠습니다. 상황 봐서 어떻게 뭐 요렇게 넘길지 저렇게 넘길지 상황 봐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얘랑 요렇게 펼쳐서 광택이 같은가 모르겠어요. 긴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맞는 듯 같기도 하고 아닌 듯 같기도 하고.
자, 어깨까지 있고, 자, 그러면 소매 있고, 그러면 여기는 연결선 어깨까지 있고 소매 있고 하면 얘를 안단과 연결하십시오. 얘는 안단과 연결을 해버려도 됩니다. 우리가 이제 전에 했던 거하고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안단과 연결을 해서 뭔가가 밀리는데 뭐가 밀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어깨도 이어주고 소매 잇겠습니다. 안단과 안감을 연결하시는데 우리가 안감은 완성선에서 일 센티미터 시접을 줬습니다. 일 센티미터 시접 부분만큼 남겨주시고 안단은 요 위치가 되죠. 이제 접어 올리는 선 제가 표시를 해놨었거든요. 그러면 어디서부터 박느냐? 여기서부터 박습니다. 여기서부터.
조금 더 위에 박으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이쪽 바깥쪽으로 말고 이쪽 몸판 위쪽으로 박으셔도 되고, 다우다기 때문에 이렇게 접어 엮는 식으로 해보자는 거죠. 여기서부터 쭉 상침을 놓겠습니다. 똑같은 간격으로 똑같은 간격으로 상침을 놓겠습니다. 그럼 섞어지니까 여기 밑단이 올라오는 이 지점까지만, 여기까지만 되면 되거든요. 이거는 필요 없습니다. 여기 얘가 요렇게 요렇게 올라왔을 때 이 지점까지만 되면 됩니다. 나중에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할 거거든요.
이제 요렇게 요렇게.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해놓고 어, 얘들을 몽땅 다립니다. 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몽땅 다려서 이제 이 차 다림질이 있는 거죠. 합폭을 하고 나면 다림질을 못하기 때문에 거의 뭐 불가능하다고 봐야죠. 그래서 합폭하기 전에 싹 모두 한번 다 다려 주겠습니다.